사무실 CCTV에 이젠 녹취까지. 전 대표님이 진심으로 무섭습니다. 직원들을 자기 손바닥 위에 올려놔야 성에 차는 이무일 대표. 아니 도대체 어디까지 지켜봐야 만족할까요? 직원 감시에 중독된 이 인간이 최악의 오피스 빌런 아닙니까?
어우, 이것도 뭐 만만치가 않네요.
놀랬어 지금. 곽태부 씨 놀랬어 지금.
이건 너무 심각한데요.
근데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예전에 회사 다닐 때 뭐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은 있어요?
그래서 전 직장에서 이제 그 앞에 말했던 막말 빌런이 이런 행동을 한 적이 있는데 야근이나 주말 근무를 안 하는 거에 대한 불만이 많으시더라고요. 자기 젊을 땐 다 했는데 왜 안 하냐. 책자를 한 3개 정도 주고 그거를 외워서 월요일 검사 맡아라 해서 몇 페이지 몇 줄 이렇게 테스트를 했는데 그래서 그렇게 제 개인 주말 이런 거를 침해당한 적이 있어가지고 보면서 좀 소름 끼치네요.
어떻게 보면 주말에 뭐 했나 테스트하는 느낌일 수도 있거든.
주말 놀지 마라 이거예요. 회사를 생각해라 항상.
저랑 친하신 분은 회사를 운영하시는데 이제 그 사무실에 사실 출입구나 이런 데는 원래 일반 회사들도 보안 문제 때문에 누가 출입하는지 알기 위해서 설치해 놓은 경우가 있는데 그분께서는 이제 사무실 안에도 각자 이제 여러 군데 설치해 놓으셔가지고 밖에서 모바일로 보실 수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까 이무일 대표님처럼 점심시간 혹시 오래 쓰진 않는지, 이제 중요한 뭐 발표가 있으면 뭐 비딩이나 이런 게 있으면 그 전에 야근을 몇 시까지 하는지, 식사는 얼마나 시간을 쓰는지 그 대표님께서는 그걸 정말 습관처럼 들여다보고 계셔서 본인한테도 스트레스가 되고 직원분들한테도 업무 저하되는 원인이 된다라고 좀 보여지더라고요.
그치. 맞아.
그러니까요.
제 친구 중에도 이제 미용실에 근무하는 친구가 있는데 뭐 일하다 보면은 뭐 놓고 퇴근하거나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샵 문 닫았을 때 두고 갔던 물건을 찾으러 갔다가 온 적이 있는데 다음날 원장님이 되게 불쾌한 표현을 하시면서 뭐 어제 왜 왔다 갔냐 그러면서 괜히 막 돈통에 있는 거 돈 다시 세보시고 그랬던 적이 있어요.
아이고.
딱 저런 분이 기억나는 게 그 물건을 파는 그 투어샵이라고 하잖아요. 곽태부님 잘 아실 것 같은데 이제 거기에 그 사장님이 딱 저런 스타일이었어요. 1층에는 이제 기념품 샵이니까 CCTV를 마음대로 깔아놓을 수 있는 거죠. 분실 도난 우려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완전 사각지대가 아예 없고 2층에 올라가면 모니터 세네 대가 쫙 있고 거기서 스타크래프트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 사장님은. 그리고 그 중에 한 명씩 불러서 올라와. 그럼 그 사람은 이제 같이 스타크래프트를 하는데 거기까지는 이제 뭐 그럴 수 있지 했는데 이제 쟤들이 SCV야. 그 스타크래프트 하면 그 돈 캐는 그런 야 얘네들을 한 명을 채용했다가 아니라 SCV 한 마리 더 뽑았어.
게임 캐릭터로.
드론이야.
저희가 그걸 일꾼이라고 부르잖아요.
일꾼을.
캐릭터를.
아 이렇게 사람은 이렇게 쓰는 거야라고 하면서 자기 게임하고. 와, 그 얘기 들었을 때도 되게 소름 돋았어요.
소름 끼친다.
진짜.
그게 되게 그거를 게임보다 그거를 더 즐거워하기도 했다.
실제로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조사를 했었는데요.
직장인의 무려 30% 이상이 이렇게 감시를 받아본 경험이 있다라고 응답이 나왔습니다.
되게 높네요.
실제 사례를 한번 말씀을 드리면 직원 책상에 몰래 웹 카메라 같은 걸 설치해서 직원들이 뭐 하는지를 막 보다가 발각된 회사가 있었고요.
어머, 어머, 어머.
또 어떤 곳은 경비업체였는데 이 경비대장이 경비 직원들을 감시할 목적으로 CCTV를 계속 보면서 직원들을 부르는 거예요. 막 그리고 혼내고 그리고 본인에게 화장실 가는 것도 보고를 하고 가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제가 진호님에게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만약에.
예.
근데 너무 급해요. 보고할 시간이 없어요.
저는 선조치 후보고죠, 저는.
<laughs> 일단 하고 보고하시죠.
예, 그럼 아니 이거 뭐
네.
바지에 신뢰를 할 수도 없고.
먼저 일 보고.
이 경비대장이 화장실을 보고하지 않고 갔다고 무전기로 공개적으로 화장실 왜 보고하지 않고 가느냐 소리를 질렀다고 합니다. 이게 공개적으로 모욕을 준 거죠.
이 감시 빌런들은 걸렸을 때 뭐라고 그러면 얘기를 해요?
참 이게 애매한데요. 아까 우리 영상에서 본 것처럼 그 변호사한테 상담하는 내용이 있었죠. 처벌이 어렵다. 이걸 조금 악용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처벌이 어려워.
왜냐하면 우리 회사에 CCTV를 설치할 수 없느냐라고 봤을 때는요. 무조건 설치할 수가 없다라고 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도난이 발생할 수도 있고 화재가 발생할 수도 있고, 그런데 보통 이 가해 빌런들은 안전관리 업무하면서 CCTV 보다가 우연하게 발견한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처벌이 안 되는 건 아니고요. 우리 CCTV에 내 영상이 찍히면 그건 나의 개인정보거든요.
네.
이거는 개인정보보호법에서 나의 동의를 받아야 돼요. 그런데 이렇게 동의를 안 받고 CCTV를 직원 감시용으로 썼던 기업이 있었는데 그 기업이 과태료 500만 원에 처해진 사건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처벌이 이루어지기도 합니다.
네.
좀 반대되는 것도 본 적이 있는데 저희 상사랑 같이 출장을 갔는데 같은 차를 타고 갔어요. 근데 한참 뭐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전 듣질 않았습니다. 보통 운전할 때 집중해야 되니까 안 들었어요. 근데 갑자기 도착하고 나서 뭐 주섬주섬 뭘 만지시는 거예요.
뭐야?
그러니까 제 블랙박스를 막 건드리시고 계신 거예요.
왜? 왜?
지워야 된다고. 내가 말한 거 여기 들어갔으니까 지워야 된다고. 오히려 거꾸로죠, 그러니까.
찔려가지고 본인이.
주무관님이 되게 용기를 항상 내시는 게 다른 분들은 다른 사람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본인 얘기를 정말.
저는 이제 진솔한 사람으로서 아마 이분들도 사실은 다 자기 얘기일 겁니다.
네. 변하지 않게. 그렇죠. 친구 얘기 다 본인 얘기.
이렇게 계속 감시하고자 하는 그 감시 빌런들의 그 심리는 뭔가요?
이 VCR 이문희 대표 같은 사람을 저희는 편집성 성격 장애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편집성.
영어로는 paranoid하다. 저희끼리는 그렇게 표현하는데 이분들은 그냥 기본이 의심이 많은 성격이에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내가 없을 때 일을 다 안 하고 있고 나를 속일 거다. 이게 뭐 어떤 트라우마나 이런 것 때문에 생겼다기보단 그냥 좀.
피 말리는 스타일.
그래서 저 대표는 분명히 이렇게 감시해서 한두 건이 밝혀지면 봐봐.
이게 맞잖아.
내 말이 맞지 이러면서 더 정당성을 요구하고.
그래서 이런 분들은 진료할 때 너무 피곤해요.
안 듣겠지, 남의 말을.
오시면 일단 이런 분들은 너무 밝고 따뜻하게 대하면 이 사람이 어떤 꿍꿍이가 있나?
왜 나한테 의심이 많은 거구나.
그리고 뭐 예를 들어 뭐 특수업계에 계시는 분이라면 이제 저도 아유 그쪽 일이 또 많이 힘드시죠? 그러면 어떻게 알아요? 뭐 이렇게 의심이 많아요. 제가 얘기를 해도 그걸 믿지 않고 자기가 또 따로 검색을 해보신다거나 그래서 저도 엄청 좀 의사가 봤을 때도 좀 피곤한 환자입니다.
저런 분들이 나중에 연애하면 얼마나 진짜 그 의처증, 의부증 막
그렇죠, 그렇죠.
이런 분들이 의처증, 의부증이 진짜 많아요. 예, 예.
위치 추적 계속하고 막.
예, 예.
감별단 여러분들은 만약에 저런 상황이면 어떻게 퇴치하실 건지 진짜 실질적인 얘기를 듣고 싶어요, 만약에.
사실은 여러 가지 좀 소심한
뭐 몇 가지 좀 얘기해 주보세요.
상사의 차를 탈 때 은근히 문 세게 닫고 세게 열고 열받게 하려고.
비슨하게 막.
네. 그러니까 손짓도 중요한데 안경 올릴 때 보통 이렇게 올리지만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올리기도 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퇴근할 때 보통 이제 뭐 안녕히 계세요라고 하지만 은근히 발음을 뭉개는 거죠.
상사 앞에서
안녕히 계세요 이러고 안녕히 계세요 이러고 안녕히 계세요 이러고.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니 잠깐 진짜 괜찮으신 거죠? 네.
네, 괜찮을 거예요 아마. 네.
괜찮을 거예요. 안 되는데.
저런 분들은 어떤 심리예요?
근데 너무 통쾌한데 막상 전 작가님 상사가 되면 기분이 썩 좋지 않을 것 같긴 해요.
무서운데.
아이디어가 많아.
둘 다 최악이지만 그래도 예, 누가 더 최악인지.
아, 너무 최악인데.
둘 다 최악이다.
막말 빌런, 감시 빌런. 하나, 둘, 셋. 감시 빌런? 야, 저는 막말 빌런. 감시 빌런?
네.
그래요? 우리 감별단 여러분, 하나, 둘, 셋. 막말이 좀 많고요. 감시가 또 꽤 있었는데.
막말 빌런도 너무 빌런인데 제 느낌에는 그냥 우리 직원들끼리 진짜 힘을 합쳐서 조금 뭔가 한번 싸워볼 만은 해요. 막말 빌런은. 근데 여기는 대표니까 이거 뭐 어떻게 저희가 그냥 법적으로 신고하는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빌런 같았어요.
감시당하는 게.
네.
저도 막말이 강도는 더 센데 이건 한 3시간 참으면 되는데 이건 24시간을 거의 참아야 되니까.
계속 감시당하니까.
그러니까 계속 감시당하니까 뭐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좀 무기력해질 것 같아서 그래서 감시가 좀 심하지 않나라 생각합니다.
저는 뭐 감시는 전 항상 역이용하는 걸 좋아해서 그냥 계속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하고 그 녹음기 있을 때 야, 우리 대표님 진짜 너무 대단하지 않냐?
대처를 잘하실 수 있는.
예, 물론 어렵겠지요.
물론 저도 이제 막말 빌런을 봤을 때 더글로리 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서 더글로리 회사판 같은 거예요.
예.
학교 폭력이 아니라 회사 폭력.
예.
그래서 저도 이제 막말 빌런에게 한 표를 던지고 싶었는데 이 대표는 그냥 회사의 어떤 장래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정말 대표라면 내가 발품을 팔고 어떻게든 비즈니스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 데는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회사는 장래성이 없는 것 같고 결국 거기에서 일을 하면 제 커리어까지 망가질 것 같거든요. 하지만 이 막말 빌런은 그냥 지져라 왈왈 그냥 하면서 그냥 네네 네네 그리고 그냥 퇴근하자마자 나는 on and off 전략으로 딱 off 하자마자 회사와 완전히 차단하고 나는 밖에서 너가 건드릴 수 없는 사람이야 라고 내가 이제 단단한 자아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감시 빌런은 제가 집에서도 감시받는 느낌이 들 것 같은 거예요. 이 사람이 무슨 짓을 할지 모르니까.
의심을 계속하니까.
근데 막말 빌런 선택한 분 중에서 <laughs> 아직 제대로 막말을 못 들어봤구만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아마 있으실 거예요.
뭔가 이 말로 남은 상처는 진짜 치유가 안 돼서 저는 그것 때문에 굉장히 불면증도 심해지고 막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과정이 너무 고통스럽다는 걸 알기 때문에 말로 이렇게 함부로 하는 사람이 더 문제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감시하는 경우는 그거를 제가 오히려 녹화하고 이런 거를 막 일지를 쓰게 한 것들을 또 이제 다 증거로 남겨가지고 신고할 것 같아요.
야.
전 감시 빌런이 더 나쁘다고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 감시 빌런은 감시를 하고 나서 자기가 기분이 나쁘면 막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두 배로 고통을 받게 되는 거고.
아, 그러네.
그리고 사실 이 연기만 봤을 때 막말 빌런은 좀 재밌는 드립도 좀 있는 것 같아서 <laughs> 조금씩 웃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속으로 웃으면 되지 않을까, 저희 코드에 맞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흘려보내고.
저도 감시 빌런이 더 나쁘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가만 생각해 보니까 제가 거의 그 신입사원 시절에 대리 시절에 한 팀장님인데 두 가지를 다 갖고 있었어요.
어우, 감시도 하고 막말도 하고.
막말과 감시. 예.
그런 분이 계셨다니.
그때만 해도 아주 옛날이니까 영업직에서 이렇게 막말하는 거는 뭐 그냥 특히 남자들끼리는 그냥 이놈 저놈 이 새끼 하는 거는 뭐 그럭저럭 통용이 됐거든요. 근데 이 감시는 죽겠더라고요. 사무실이 작은데 제가 거래처에 전화하는 것까지 다 듣고서는 야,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하냐. 뭐 그러니까 나중에는 진짜 직원들한테 팀장님 어디 계시냐, 그 팀장 없는 데만 이렇게 찾아서 가게 되더라고요. 결국은 제가 그만뒀죠.
어휴. 야, 진짜로 막말하면서 감시하는 분들이 또 계셨군요.
농담을 했는데.
즐거운 상상 채널 S.